자, 연계를 하게 되면 중복 서비스 제공을 방지할 수 있어요. 중복 서비스 제공을 방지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각자 개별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각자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이걸 하나로 묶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체계를 하나로 묶는 방식이죠. 하나로 묶는 방식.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팀 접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의 패키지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나오면 바로 이제 연계가 됩니다. 자, 사례는 바로 원스톱 서비스가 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원스톱 서비스는 통합 연계 서비스라고 번역을 하거든요. 원스톱 서비스는 통합, 그 다음에 연계 서비스라고 번역을 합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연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연계는 이 원칙적인 부분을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연계 원칙이 있었죠. 연계 원칙 동그라미 1번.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연계 목표를 설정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연계하는지, 왜 무엇을 위해서 하는지 연계 목표를 설정할 것. 연계 목표 설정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당발이 돼야 된다라고 했죠. 평소에 많은 자원들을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평소 많은 자원을 파악하고 있을 것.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자원들이 연계되잖아요. 그래서 자원들의 자발적 참여를 위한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자원들의 역할과 책임을 잘 할 수 있도록 자원의 역할과 책임입니다. 책임을 잘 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될 것입니다. 있도록 유도하라. 자, 그 다음에 거기에 보면 사회적 연대의식을 강화시킬 수 있다 그랬죠. 주민 참여로 연대의식의 강화입니다. 연대의식 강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 통합 서비스는 여기 나오죠. 그래서 통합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복합적인 욕구를 지녔다면, 클라이언트가 복합적인 욕구를 지녔다면 이것은 통합 서비스, 원스톱 서비스가 필요하겠죠. 네, 통합 서비스가 요구된다. 당연한 이야기고요. 사례관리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연계 목표를 설정하라 라고 했었죠. 연계 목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평소에 많은 자원을 파악하고 있을 것. 일명 마당발입니다. 일명 사회복지사가 마당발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원들은 자발적인 참여를 해야 됩니다. 그러한 명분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자원의 역할 책임 잘 할 수 있도록 사회복지사는 유도해야 됩니다. 주민 참여를 통해서 연대의식이 강화되고 복합적인 욕구를 가진 클라이언트라면 이러한 원스톱 서비스, 통합 서비스가 요구된다. 서비스를 패키지화하는 것이다. 팀 접근을 하는 것이다. 하나로 묶는 것이다. 이런 것들이 바로 연계에서 아주 중요한 대목이니까 정리를 잘 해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조직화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지역사회복지에서 조직화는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인력이나 서비스를 규합하는 겁니다. 규합의 동그라미요. 나아가 조직의 목표를 성취하도록 합당하게 운영해 나가는 과정이다. 과정의 동그라미요. 조직화의 화는 될 화자를 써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복지기관에서 조직화의 단계는 크게 1, 동그라미 1이요. 준비 단계, 동그라미 2, 계획화 단계, 동그라미 3, 조직화 단계, 동그라미 4, 지역활동 복지운동 단계. 이게 이제 실행 단계가 되겠죠. 동그라미 5, 평가와 과제전환 단계. 이렇게 해서 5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조직화의 단계도 기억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효과적인 조직화를 이루기 위한 원칙입니다. 조직화 원칙에 동그라미 치세요. 1번, 개인적인 이익에 대한 관심을 조직화에 활용하도록 합니다. 개인적인 이익이 있으면 이 조직화, 규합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인 이익에 대한 관심을 활용하라. 조직화를 통해 개인의 이익과 공공의 이익의 공통 영역이 존재하는 사실을 알리려는 과정이 필요하죠. 당신이 참여함으로써 공공의 많은 주민들에게 어떠한 이익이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바로 이제 규합이 쉽다라고 하는 겁니다. 조직화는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요구하는 동적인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과정이라고 봤으니까 역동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동적인 과정으로 이 과정을 통해 지역 주민들은 협력의 필요성과 효과적인 실천을 배우게 됩니다. 협력의 동그라미요.
그 다음에 갈등과 대결에 익숙해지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조직화는 어디에서 나왔었죠? 사행, 사회행동에 나왔었죠. 그래서 갈등이라든지 대결, 거기에 익숙해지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쟁점이나 이슈가 있을 때 우리가 조직화를 많이 하죠. 그래서 쟁점과 이슈는 명확해야 됩니다. 끊으세요. 쟁점을 언급함에 있어서 시급한 문제로 표현돼야 되고요. 구체적인 문제의식이 담겨져 있어야 되고요. 명분보다는 실현 가능한 쟁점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야 조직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조직화 기술에 대해서 정리합니다. 조직화라고 했습니다. 이 화는 바로 동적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동적 과정이고 과정지향이라는 겁니다. 과정 중심의 이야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조직화라는 이 자체는 바로 규합하는 겁니다. 규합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조직화다. 이렇게 말하고, 이 조직화는 대개 사회행동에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조직화다. 이렇게 개념을 잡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조직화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조직화의 원칙이 있었는데 그 원칙의 첫 번째는 뭐였죠? 개인의 이익입니다. 개인의 이익을 조직화에 활용하라는 겁니다. 조직화에 활용하라. 당신에게 이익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규합이 쉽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켜야 돼요. 관심 가지도록, 이 개인이 관심 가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지속적인 동적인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동적 과정입니다. 자, 동적 과정의 반대말은 정적 과정이라거든요. 정적 과정이라는 말 나오면 틀린 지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협력의 중요성이라고 했습니다. 이 동적 과정을 통해서 협력의 중요성을 알게 됩니다. 자, 세 번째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교재 갈등과 대결, 사회행동에서 강조한다 그랬죠? 자, 갈등과 대결에 익숙해야 됩니다. 대결에 익숙해야 한다. 해야 함을 배워야 한다 그랬는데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쟁점과 이슈가 있습니다. 똑같은 말인데요. 쟁점, 이슈는 분명해야 됩니다. 이슈는 명확해야 됩니다. 명확할 것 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이슈가 명확해야 바로 이제 조직화가 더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가 뭐였죠? 시급한 문제로 표현된다. 시급한 문제. 첫 번째가 시급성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구체적인 문제의식이 담겨져 있어야 됩니다. 구체적 문제의식, 구체적인 문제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실현 가능한 쟁점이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실현 가능한 쟁점, 실현 가능한 쟁점이어야 규합이 용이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이게 바로 조직화의 원칙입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쭉 했던 것을 한번 보십시오. 옹호에도 뭐가 있죠? 원칙이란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여기에도 원칙이 있었죠? 네. 연계에도 원칙이 있고, 그 다음에 조직화에도 뭐가 있다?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들이 시험에 잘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원개발과 동원기술을 보겠습니다. 자원개발 동원기술은 지역사회복지 실천활동에 있어서 필수적입니다. 자원 없이 어떻게 지역사회복지를 합니까? 자원 유형은 개인, 현금, 현물, 그렇죠. 인적자원과 물적자원이 있다 그랬으니까 시설, 조직, 기관, 정보 등으로 구분됩니다. 이 중에서 실제적인 지역사회복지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인적자원과 물적자원이라 볼 수 있고요. 인적자원이 반가로 1번이고 오른쪽에 있는 반가로 2번이 물적자원이 됩니다. 인적자원 개발과 동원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될 것은 중요 인적자원의 소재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접촉을 해야죠. 그래야 인적자원을 확보할 수 있어요. 인적자원을 동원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기존의 조직의 활용은 단기간에 사람을 동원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조직 활용하지 말고 기존의 조직을 활용해라. 기존의 조직 활용의 밑줄. 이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 사회복지사는 지역사회 여러 조직들을 면밀히 조사한 뒤에 참여 가능성이 높은 조직이나 집단의 지도자들과 접촉하여 지역사회복지 실천에 동참할 것을 권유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개별적인 접촉은 1대1 맨투맨이라 볼 수 있겠죠. 개별적인 접촉은 지역사회 주민들에게 개별적으로 접촉하여 지역사회복지 실천에 동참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잠재적 참여자를 실질적 참여자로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그들의 힘을 토대로 변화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줘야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사회경제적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우리가 이제 네트워크란 게 있잖아요. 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하면 더 많은 인적 자원을 끌어들일 수 있죠. 인적 자원을 동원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에 속해 있는 사람을 직접적으로 접촉하기보다는 내부의 동료를 통해 접촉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데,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 조직을 이용하는 소집단의 지도자를 찾아내서 회원들을 동원할 수 있는 기반을 쌓는 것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사회복지 조직을 이용해서 소집단의 지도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지도자에게 말을 잘하면 그 소집단의 인력들도 다 자원 동원이 용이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적 자원 개발과 동원을 위해 사회복지사가 고려될 원칙입니다. 인적 자원 개발 원칙의 동그라미요.
앞에서 했던 것들이 다시 한 번 더 이제 약간 반복해서 나오는데요. 기존 조직이나 네트워크에 편입된 자원일수록 끊어봐요. 지역사회 조직의 성공이 되기 쉽습니다. 기존의 동그라미요. 그러니까 새로운 것보다는 기존의 조직이라든지 기존의 네트워크에 편입된 자원이 중요하다. 지역사회 조직에 참여하는 개인은 그가 제공하는 비용과 받는 이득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가 제공하는 비용이 적고 받는 이득이 많다면 인적자원으로 동원될 확률이 높죠. 기존 동그라미요. 기존 조직들은 지역사회복지 실천의 중요한 자원이며 참여자들의 비용을 줄일 수 있고 실천 활동이 성공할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참여자들이 지니는 성공 가능성에 대한 기대는 성공적인 지역사회복지 실천 활동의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별표. 대체로 통합성이 높고요. 응집력이 높은 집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에 의한 동원입니다. 네트워크 아까 말씀드렸죠? 네트워크에 의한 동원을 통해서 집단행동이 발생하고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5번 별표. 최소한의 분업이 가능한 게 소규모입니다. 대규모가 아니라 소규모 비공식 집단의 가로요. 거기에 대규모 공식 집단이 들어가면 틀립니다. 소규모 비공식 집단이 다양한 전술을 사용할 수 있고요. 끊어봐요. 외부의 방해적 요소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인적자원 개발 원칙 좀 이따가 정리하겠습니다. 물적자원입니다. 물적 자원들은 사회복지사의 모금 후원, 사업 제안서 제출, proposal이죠. 사업 제안서 제출에 의해서 마련될 수 있습니다. 현금의 경우는 현물에 비해서 조직에서 필요로 하는 사업에 융통성 있게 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융통성의 동그라미요. 자, 현물은 기부자 입장에서 현금보다는 유리하죠. 기부자 입장에서 봤을 때 현금보다 더 유리하고 사회복지기관 입장에서는 물품 구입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품이 들어오기 때문에 물품 구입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세 번째, 물적 자원 확보를 위해서는 마케팅의 박스, 행정론에서 배우세요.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며 마케팅 기법은 전략적 기획과 시장조사, 욕구 분석, 목표 설정 등의 과정을 포함하며 홍보를 통하여 기관의 목적과 사업을 대중매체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알리고 기관의 신뢰성을 높여 필요한 자원의 확보를 촉진할 수 있겠습니다. 자원 개발 방법 중에 공익 연계 캠페인이 있습니다. 최근에 시험에 출제가 됐었고요. 자, 자원 개발 방법이라고 그랬죠. 자원 개발 방법에 밑줄 쫙 그어주세요. 자, 공익 연계 캠페인인데 거기에 보면 기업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기업이 전략적으로 이용하는 것이다. 여러분, 기업이 공익활동하는 거 보셨죠? 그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기업의 이미지를 높여 상품 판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거고요. 사회복지기관의 자원개발에도 기여할 수 있고 사회공헌활동도 하는 것이 바로 자원개발 중에 공익연계 마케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많이 이런 공익연계 마케팅을 많이 하잖아요. 뭐 회사 직원들이 자원봉사를 갔다든지 아니면 보다 많은 돈을 후원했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바로 이제 기업이 공익연계 마케팅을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정리가 되셨습니까? 이제 자원개발과 동원기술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자, 자원개발과 동원에서 이 자원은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크게요. 자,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이 있는데 여기에 물적 자원은 좀 간략하게 정리하면 마케팅 기법을 활용해서 물적 자원을 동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최근에 우리 시험에 나온 게 바로 공익연계 마케팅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공익연계 마케팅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이 공익을 연계한다라고 하는 것은 공익적인 활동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회공헌활동을 이야기하는 거죠. 사회공헌활동을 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디에서 한다고요? 네, 기업체에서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업체에서 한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기업의 이미지, 상품 판매 이런 것들이 이제 좋아질 수 있는 것이죠. 자, 기업 이미지 쇄신하고 그 다음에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거죠. 상품 판매에 공헌한다 그랬으니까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겁니다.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 이런 것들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익연계 마케팅을 활용하는 거 출제됐으니까 별표. 자, 이제 인적자원에 대해서 하는데요. 인적자원은 인적자원을 동원하기 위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또 이 원칙이 중요하겠죠, 여러분. 원칙의 동그라미 별표. 자, 첫 번째 원칙은 무엇이었습니까? 기존 조직이나 네트워크를 활용해라 라고 했어요. 기존 조직이나 네트워크를 활용해라. 그러면 훨씬 인적 자원의 동원이 쉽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바로 기존 조직들이 더 이제 참여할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고요. 1번과 3번이 같아요. 1번과 3번이 같고, 그 다음에 2번에 있는 것이 뭐였냐면, 우리가 이제 그 인적 자원을 동원할 때 참여하는 개인이 있잖아요. 참여하는 개인은 자기가 쓰는 비용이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이익이 높았을 때, 자기에게 돌아오는 이익이 많았을 때 바로 참여 확률이 높아진다. 참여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참여 확률이 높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교재 그 동그라미 4번이 있었죠. 동그라미 4번이 여기 점 세 번째가 되는데요. 통합성이 높고 응집력이 높은 집단이라고 했습니다. 응집력이라 할게요. 응집력이 높은 집단이요. 응집력이 높은 집단. 그리고 네트워크에 의한 동원 활용, 이런 것들이 이제 활성화된다라고 했습니다. 응집력이 높은 집단일수록, 그 다음에 네트워크에 의한 동원일수록, 네트워크에 의한 동원일수록 바로 활성화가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자, 마지막은 제가 좀 중요하다고 보는 건데 보세요. 비공식 소규모 집단이라 했습니다. 거기에 보면 소규모이면서 and 비공식 집단이요. 집단의 경우는 거기 나온 대로 다양한 전술을 쓸 수 있고, 다양한 전술, 다양한 방법이랄까요? 다양한 방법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 자, 그리고 방해 요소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하다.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하다. 자, 여기에서 시험에 나왔던 게 이거잖아요. 대규모 들어가면 틀립니다. 공식 집단 들어가면 틀리다.